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택 활동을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설명할 부분은 교과서 백사십삼 페이지고요. 여기에 내용은 뭐냐면 다양한 종류의 꽃을 그리는 겁니다. 이때 다양한 종류라는 것은 정다각형으로 꽃을, 꽃을 그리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핵심은 정다각형을 어떻게 그리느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꽃 그리기 프로그램은 오각형을 그려서 꽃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오각형을 어떻게 그리는지 여기서 한번 분석을 해 볼 거고요. 이를 통해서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꽃도 만들어 보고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꽃도 한번 수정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갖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분석할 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가장 먼저 규칙을 찾아야지 이렇게 정삼각형이나 정사각형을 형으로 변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이때 우리는 추상화 했을 때 뭘 했었냐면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중에서 실질적으로 꽃을 그릴 때 좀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넣은 코드들이 있는데 이걸 제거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거할 건 여기 펜 사이즈고요. 이 펜 사이즈는 뭐냐면 숫자가 작을수록 얇은 선을 그리고 두꺼워질, 아, 숫자가 커질수록 이렇게 두꺼운 선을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펜 사이즈를 선택해서 꽃의 두께를 결정하게 되는데 이때 사용하는 것이 random rand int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일부터 삼 사이의 값을 랜덤으로 받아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을, 일을 가져오게 되면 랜덤으로 얇은 선이 그려지게 될 거고 삼을 가져오게 된다면 두꺼운 선을 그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펜의 크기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오각형을 그리는 데는 중요하지가 않을 것입니다. 나중에 꾸밀 때 필요한 거고, 여기 밑에 알지비 티 점 컬러 알지비를 넣은 것도 이거는 색깔이죠. 색깔을 입히는 거기 때문에 도형과는 조금 연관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배제한 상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것만 잠깐 설명하자면 랜덤 랜덤은 영부터 일 사이의 값을 가져온다고 했고, 이거를 R red, R, red 값, G, green 값, blue 값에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각, 각자 넣어준 다음에 t 점 컬러를 통해서 색깔을 지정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도형 그릴 땐 필요가 없으니까 제거해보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없이 그냥 까만색 정오각형을 이어 붙여서 이렇게 도형을 만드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한번 프로그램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정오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이렇게 import turtle을 일단 불러오고, 원래는 랜덤이 들어가지만 저, 이거 랜덤은 꾸미기 위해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간략하게 생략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나서 t equal turtle turtle을 통해서 거북이를 한 마리 생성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오각형을 그려야 되니까 한 변을 그려야겠죠. 한 변은 t 점 forward 해서 여기서는 오십이라고 지정이 되어 있네요. 오십으로 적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하는 쪽은 right고 그때 회전은 칠십이 도로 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정오각형의 한 변을 그릴 때는 이렇게 t forward 오십, t right 칠십이를 지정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거를 정오각형이기 때문에 다섯 번 이렇게 반복을, 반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인풋을 넣어서 멈추는 걸 해볼 텐데요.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정오각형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키고 싶으면 인풋을 끝내야겠죠. 그래서 end 이렇게 끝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f라는 함수로 이 두 개를 묶었네요. 그래서 definition 함수를 정의할 때는 definition의 약자인 def를 입력한다고 했고, 이때 여기서는 f로 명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함수를 지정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t 점 forward 이거 두 개를 여기 안에다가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안쪽에 넣는 함수를 하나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요 다섯 번을 호출하면 오각형이 그려졌죠. 그래서 T F 한번 호출할 때 요거 하나 삭제되고, F 하나 호출하면 이거 하나 삭제되고, F 한번 호출하면 이렇게 삭제가 되고, F 한번 호출하면 이렇게 두 개가 삭제가 되고, F 한번 호출하면 이렇게 삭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각형 하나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는 definition 그리고 나서 이 오각형을 그리기 전에 꽃을 그리려면 이 오각형을 회전을 시켜야겠죠. left 칠십이, 여기서는 left 칠십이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다섯 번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둘, 셋, 넷, 다섯. 왜 이걸 이렇게 다섯 번 반복했느냐? 여기 이렇게 하나가 그려지죠. 이게 한 개 있고 회전을 한 다음에 두 번, 회전을 한 다음에 세 번, 회전을 한 다음에 네 번, 회전을 한 다음에 다섯 번이 있기 때문에 다섯 번을 호출할게요. 그리고 나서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다섯 개의 꽃잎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지금 여섯 개가 있으니까 여섯 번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다섯 개 그리면 되고요. 그래서 하나의 꽃잎을 그릴 때는 F를 다섯 번 누르고 왼쪽으로 칠십이 도를 회전시키면 될 거예요. 요거를 우리는 여기 함수처럼 설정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렇게 작성을 해놓고 보면 이제 요게 묶음으로 G가 G로 변하게 되겠죠. 그래서 G 하나 설정하면 밑에 요만큼이 사라질 거고, G 한번 설정하면 밑에 이만큼이 필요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만큼 삭제. 또 G 함수 호출하면 이만큼이 삭제되고, G 함수 한 번 더 호출하면 이만큼이 삭제되고, G 함수 호출하면 이만큼이 삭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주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잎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요 다섯 개 묶은 것도 그냥 하나로 표현하고 싶다, 함수로 해서 definition하고 h 넣어주고 함수 마지막엔 콜론을 찍어주고 이 g 다섯 개를 넣어줄게요. G를 넣어주고 이때 이 g 다섯 개는 h 한번 호출하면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각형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함수를 처음에 f 요걸 통해서 요 한 변들을 그렸습니다. 이 f라는 함수는 뭘 뜻하는 거냐면 정오각형의 한 변을 뜻하는 게 될 거고요. 그래서 정오각형의 한 변이기 때문에 이 변을 이렇게 다섯 번 호출을 해주면 다섯 번 호출을 해주면 변이 다섯 개가 모였기 때문에 정오각형을 그리는 함수가 되겠죠. 첫 번째 f라는 함수는 정오각형의 한 변을 그리는 함수가 될 거고, 두 번째 g라는 함수는 정오각형을 그리는 함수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한 정오각형 하나를 꽃잎으로 하는 꽃을 그리는 함수가 되게 될 거예요. H라는 것은. 그래서 G를 이렇게 다섯 번 호출하는 걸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면, 첫 번째, 한 변을 그릴 때 우리는 이 숫자가 어떻게 지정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숫자, 여기 오십이라는 숫자는 한 변의 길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포워드 안에 들어가는 오십은 한 변의 길이가 될 것입니다. 이거는 어, 특정한 규칙은 없고 사용자가 지정을 해주게 될 것 같네요. 임의로 지정을 해주게 될 거고, 두 번째, 라이트 칠십이는 어, 왜 이 숫자가 되었을까 라는 의문이 들 텐데, 이 숫자가 어떻게 지정이 됐냐면 어, 정 다각형의 다각형의 특징 중에 하나가 외곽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을 지금 정오각형이니까 다섯 개의 외곽이 있으니까 오로 나눠준 값이 돼서 칠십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육십은 어, 도형의 외곽의 합이고, 오는 어, 외곽의 수, 다각형의 외곽의 수가 될 거예요. 정오각형, 정오각형의 외곽의 숫자가 다섯 개니까 한 개당 칠십이 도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 삼각형부터 보겠습니다. 삼각형이 외곽이 이렇게 뻗어 있고 외곽으로 회전을 할 거고, 이렇게 뻗어 있고 외곽으로 회전할 거고, 이렇게 뻗어 있고 외곽으로 회전을 하겠죠. 그래서 요 외곽의 합이 모두 삼백육십 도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이 외곽의 크기는 항상 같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삼으로 나눠주게 되고 한 외곽의 값은 백이십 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정사각형이 있으면 이렇게 외곽이 주어지게 될 거고, 이 외곽은 총 사각형이니까 네 개가 되겠죠. 총 합은 삼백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사로 나눠주면 구십이 될 겁니다. 정오각형은 그러면 오로 나눠서 칠십이가 될 거고 삼백육십, 육, 정육각형은 삼백육십이니까 육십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정오각형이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러한 규칙에 의해서 여기 보시면 라이트 칠십이가 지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left 칠십이도 그러면 어, 정오각형이니까 선택이 된 거겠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칠십이, 칠십이 같으니까. 근데 이 오른쪽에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오십, 칠십이가 있고 그 뒤에 삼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정오각형인데 이거는 여기는 칠십이고 여기는 삼십이네 해서 옆에 주석을 봤더니 뭐냐면 이건 회전하는 각도예요. 그래서 첫 번째 여기를 살펴보면 첫 번째 오각형을 그렸으면 이 오각형을 얼만큼 회전을 시켜서 다음 오각형을 그릴지를 결정하는 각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용자가 임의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갖는 숫자는 요거 라이트 칠십이, 이거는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서 구해 줄 수 있다. 정다각형일 때는. 그래서 살펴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한번 삼각형으로, 정삼각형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한 변의 길이는 똑같이 오십으로 지정을 할게요. 한 변의 길이에 임의로 지정을 했으니까 오십으로 지정을 해주고, 라이트 칠십이는 이제 삼백육십을 삼으로 나눠주게 되겠죠. 그래서 삼으로 나눠주니까 백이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각, 정삼각형을 그릴 때는 오십, 백이십이 될 거고, 정오각형을 그리는 함수는 여기 칠십이는 회전이라고 또 라고 했고, 정오각형을 그리기 때문에 여기 F라는 걸 정오각형이어서 F, F를 다섯 번 호출했어요. 근데 이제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세 번 호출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삭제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정오각형, 아, 정, 이제 삼각형 하나의 꽃잎으로 하는 꽃을 그리는 함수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꽃잎의 개수를 원하는 만큼 정하면 될 텐데 칠십이만큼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개로 할게요. 그리고 나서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그리면 삼각형이 이렇게 다섯 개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만약에 백이십 도만큼 지정을 해주면 이것도 한 바퀴 돌려면 세 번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를 세 번 돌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삼이 될 거고, 삼십으로 하면 여섯 번 그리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열두 번 호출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섯 번, 여섯 번, 열두 번을 호출해주면 이렇게 그래서 꽃잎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설명을 안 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G 함수를 몇 번 호출하느냐를 결정하는 건 여기 회전 각도가 될 거예요. 이 회전 각도에 따라서 여기를 몇 번 호출하면 되는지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 바퀴 원을 원의 각도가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를 한 바퀴 돌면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 회전 각도 위에 삼십이니까 삼십으로 나눠주면 열두 번이 필요하겠죠. 한 바퀴 도는데. 그래서 G를 열두 번 호출해 주게 됩니다. 만약에 이걸 육십이라고 하면 삼백육십을 육십으로 나눠주게 되니까 총 여섯 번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밑에 한번 한 줄을 띄고 이렇게 여섯 번만 호출하면 한 바퀴를 돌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정사각형도 한번 그려보라고 했으니까 정사각형도 한번 해볼게요. 정사각형이 되려면 이때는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임의로 백이라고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요건 규칙에 의해서 변하게 되겠죠. 이때는 사로 나눠주니까 구십이 될 거고, 그래서 라이트 구십. 그리고 이거는 사각형이 되니까 네 번 호출하는 게 될 거고, 이렇게 변하게 될 겁니다. 회전 각도는 우리가 임의로 지정을 할 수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좀 화려하게 그리고 싶으니까 삼십으로 하고, 이때 H 안에서 G를 호출하는 것도 규칙이 있으니까 삼십으로 나눠주면 열두 번 호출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여섯 번을 다시 한 번 더 호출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렇게 사각형이 총 열두 번 호출돼서 하나의 또 새로운 꽃을 만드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다각형으로 그리, 꽃을 그리는 프로그램을 한번 분석해 봤는데, 어, 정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을 한번 그려봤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정 육각형으로도 그려보고 정 칠각형으로도 그려보고 정 십이각형으로도 그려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러가지 정다각형을 이용해서 꽃을 그려보는 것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아까 지웠던 여기 함수들 있죠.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추가를 해서 더 예쁜 꽃으로 변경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사십삼 페이지 다양한 종류의 꽃 그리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